오늘 금호동 심실장이 찾은 동네는 바로 문래동입니다. 문래동은 제가 전시기획을 작년에 한 3차례 정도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저기 뒤에 이렇게 보이는 곳에서 전시도 했었거든요. 여기는 철공소가 한 1000개 넘게 아직도 남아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금속으로 작업하는 작가분들이 홍대 예전에 젠트리피케이션을 넘어서 이제 당산이나 이쪽으로 이제 넘어오면서 금속 작업하고 조소 그런 분들이 많이 철공소가 이제 많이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아틀리에가 굉장히 많고 아직까지도 아틀리에가 한 100개? 120개 정도 남아있을걸요? 마침 저랑 굉장히 친한 작가님이 여기 뒤에 건물에서 작업실을 거의 6, 7년째 여기서 작업을 하고 계셔서 그분하고 함께 어떻게 또 미술계에서 재밌게 작업을 하고 지내는지를 제가 한번 인터뷰를 하러 왔거든요. 이쪽으로 가보실까요?
아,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나! 오늘은 후니다킴 작가 작업실로 제가 <laughs> 쳐들어왔는데 <laughs> 워낙 가깝고 저희는 하여튼 대학 동기예요. 대학 동기인데 오늘은 제가 이미 다 알고 있지만 여러분들한테 여러 가지 좀 묻는 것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후니다킴 작가는 사실 뭐 여러 가지 수식어가 앞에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제가 잘 모르는 분야긴 해요. 하여튼 요즘에는 막 AI에 굉장히 더 확장된 분야를까지 아우르고 있어가지고 여러분 후니다킴 하면은 그 사운드와 뭔가 하여튼 연결된 여러 가지 분야를 복합시켜가지고 또 새로운 것들을 만드는데 요즘에는 또 사용하는 미술? 그런 것까지 또 새로운 선언을 또 해서 본인이 또 개척할 장르가 또 생겼거든요. 그 얘기는 좀 이따 해보고 먼저 왜 어쩌다가 미술했더라 오빠는?
디자인을 했었고, 뭐 디자인 하면 나는 이제 그림을 못 그려가지고 아, 미대는 난 아닌가 보다, 이렇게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중학교 때 워낙 만드는 걸 좋아하고 막 모형 좋아하고 약간 밀덕이라고 흔히 얘기하죠. 그래서 그런 밀리터리물, 2차 대전 밀리터리물 같은 거 엄청 좋아해서 어렸을 때부터 막 작은 거 막 이런 거 만들고 이런 거 좋아해서 아, 원형 제작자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그냥 중학생인데도 애들하고 막 하고 그러다가 중학교 때 친구 한 친구가 이제 그림을 시작을 한 거야.
아, 이런 거 막 찾아놓은 거.
그림 시작하면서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면서 조소과라는 게 있어. 너 그거 조각 잘하니까 하면 돼. 그래서 아, 나 그림 못 그려서 못해 이랬는데 그림을 못 그리니까 엄청 고생을 했지. 조소는 금방금방 실력이 느는데 그림은 뭐 죽어도 실력이 안 늘더라고.
부모님이 뭐라고 안 하셨나? 반대?
뭐 어떤 부분에서? 미술한다 그래서?
응.
아, 그치. 그 당시에는 미술한다 그러면 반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래서 난 생각을 한 거지. 미술에도 돈을 벌 수 있다.
오.
그 뭐냐, 이제 건물을 지면 건물 앞에 조형물을 항상 만들잖아요. 그래서 그 만드는 거를 하면 몇 프로를 내가 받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약간 그냥 찾아봤지.
그런 거 어떻게 알았지? 고등학교 애들은 모르는데?
내가 막 찾아봐서 이제 꼬시려고 찾아봐서 그 얘기를 하고 이제 꼬셔가지고 했지만 결국 그런 거 안 하고 지금 엉뚱한 거 하고 있지만은 그런 걸로 꼬셔서 이제 하니까 얘가 생각이 있나 보다라고 이제 밀어주고 이제 작업을 하게 된 거죠.
아. 입체적인 거에 좀 관심을 가진 첫 출발이 어쨌든 이제 조소과랑 저희 학교도 이제 조소과였는데 입체미술과였는데 그렇게 오고 갑자기 오빠가 유학을 간다고 해가지고 원래 그 학교 학부 졸업하고 굉장히 큰 대기업에 잠깐
아니, 대기업 내가 들어간 건 아니고 이제 제일기획 쪽 일을 받아가지고 하는 회사랑 같이 이제 처음에 창립 멤버로 시작을 해서 그때 당시에 인터랙티브 디자인이라는 게 거의 없을 때인데 그거를 우리가 거의 처음으로 하고
했다가 그때가 2000년대 초반이었으니까 그쵸?
네, 이렇게 되면 너무 옛사람 같은 느낌이지만 <laughs> 네, 뭐 이제 뉴욕 광고제도 이제 finalist에 우리 작업한 게 올라가고 뭐 이러면서 이제 디자이너로서 좀 활동을 할 수 있는 기반이 좀 됐었는데 뭐 알다시피 그때는 뭐 그런 걸 사람이 별로 없다 보니까 그거 하면은 이제 자리는 잡는데 근데 이제 재미가 없어지는 거지.
그럼 너무 맞아. 후니타 킴 하자면 다 우리나라에 그치?
왜냐면 다 이제 그것처럼 해주세요라는 것들이 의뢰가 많이 들어오니까. 그래서 오히려 이제 원래 일본을 유학을 가고 싶어서 있다가 재밌어서 했지만 3개월 정도 고민하다가 그만두고 유학을 간 거죠.
근데 왜 일본이었어? 누구 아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밀덕이다 보니까 그런 이제 밀리터리물이나 어떤 그런 조형물들이 일본이 처음에 되게 잘 돼 있어서 일본 거를 보고 자라왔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걸 떠나서 일본이라는 나라가 꼭 미술이 어떤 대단한 거다기보단 그런 미술이 되기 이전에 어떤 그런 소스들 그런 것들이 싹 같은 게 되게 많다라고 나는 생각을 해서 그 당시에. 그래서 거기 가면 미술이 아니지만 미술에 응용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문화지만 그게 또 어떤 내가 하는 작업에 응용할 수 있는 어떤 많은 소스들이 실험적인 것들이 되게 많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어서 그래서 그런 거를 응용해서 내 작업으로 승화시켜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처음부터 사운드로 시작한 건 아니죠, 작업을.
아니죠. 아니죠. 네. 제가 예전에 옛날 인터뷰에도 뭐 그런 말을 누가 물어봐서 했었는데 갔는데 원래는 사실은 너도 알겠지만 내가 졸전 때 했었던 그런 작업이 있어요. 그 작업을 하면 안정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고 사람들이 되게 좋아했었고 그냥 하면 되는데 원래 그 작업을 영상 작업으로 하려고 원래 갔었던 거거든. 인터랙션 영상 작업을 하고 싶어서 그거 완전 비주얼이지. 비주얼 작업 하려고 갔었는데 교수님이 이제 프랑스 교수를 만났는데 그 사람이 이제 사운드 아트를 전공을 하고 존 케이지 라인의 선생님이어서 그 사람 아버님이 존 케이지 평론가로서 되게 유명한 분이어가지고 프랑스의 그 미술 학교도 지을 정도로 유명하신 분이었거든요.
그 유명한 존 케이지.
갑자기 나를 부르더니 분명히 그 인형 작업 가지고 나는 그 사진 작업으로 들어갔는데 2주 후에 공연인데 해보지 않겠냐 그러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 저는 사운드 사자도 모르고 제 작업 아시지 않냐 그랬더니 그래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랬더니 알려주지도 않아. 그냥 녹음기 이렇게 사가지고 녹음해서 틀면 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 제정신인가 하는 생각을 잠깐 했다가 그치.
그러니까 공연을 망칠 수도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딱 턱하니 주셨을까?
아, 그럼. 그래서 그때 당시에 내가 매체에 대한 실험을 되게 많이 할 때여서 아직 어릴 때라 뭔가 생각이 있거나 뭐 개념적인 작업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없었어요. 완성도 있는 작업을 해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었어서 그래서 못하지. 그러니까 막 소리 막 거꾸로 리버스로 틀고 <laughs> 컴퓨터에서 막 웹페이지 만들 때 썼던 HTML로 만든 소스들 이렇게 돌리면서 소리 만들고 막 그래서 그걸 막 섞었어요. 막 섞어서 이렇게 연주를 했는데 그 큰 공연장에 소리가 꽉 차니까 갑자기 느낌이 아, 이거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그때부터 한 4년간은 지금처럼 이런 뭐랄까 소리가 나는 장치나 이런 걸 만든 게 아니라 그냥 소리만 가지고 시각 0으로 만들고 사운드만 가지고 4년 동안 작업을 했어요. 너무 시각이 방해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맨날 두 달에 한 번씩 외부에서 공연하고.
그분의 눈이나 그분이 말씀해주신 그 계기가 아니었으면 지금 또 훈다킴은 다른 작업하고 있을 수도 있겠네.
맞아요. 지금은 전혀 아마 그 선생님을 안 만났으면 명상적이고 집에 걸어두고 싶은 그런 거 만들었을 수도 있어요. 항상 뭔가 처음 하는 게 되게 두렵잖아요. 그 두려운 걸 한번 깨면 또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또 깨고 또 깨다 보면 계속 그 깨고 뭔가 실패하는 경험들이 저한테 오히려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많은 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만약 실패하지 않고 거기서 만약에 조각에 안주했다든지 아니면 광고 일에 안주했다든지 그러면 뭐 잘 먹고 잘 살 수는 있겠죠. 근데 되게 후회를 많이 했을 것 같아요. 그 내가 하고 싶었던 거를 못하는 거에 대한 거, 그리고 분명히 일을 먼저 시작을 했기 때문에 더 상상할 수 있는 걸 많이 뺏길 수도 있고 그랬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소위 가장 쉽게 약간 나는 이제 미디어 쪽이나 뭐 분야는 많지만 디지털 기반 작업을 하고 싶다라는 어떤 새내기들이나 이런 친구들한테 그런 작업을 하려면 작가들의 마인드셋보다 좀 다른 성향을 갖춰야 된다라든지 약간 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선배로서 해줄 수 있어요?
뭐 아시겠지만 저는 워낙 복잡해서 파인 아트를 원래 했었고, 당연히 도움이 되고, 저는 그래서 제가 조각가란 말을 쓰는 거예요.
도움이 되죠, 그래도.
저는 이런 매체를 쓰지만 여전히 저는 조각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전히 파인 아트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시대가 달라서 달라진 시대에 맞는 파인 아트를 하고 있다라고 그냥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떤 소양이라기보다는 사실 요즘에 저도 이제 대학원생들, 대학생들하고 같이 있다 보니까 바로 안 되고 <laughs> 망하더라도 계속 하는, 뭐 되게 뻔한 얘기일 수 있는데 그 뻔한 걸 잘 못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해서 실패를 하면 아 이거 아닌가 봐 라고 포기를 바로 하는데, 실패는 하지만 혹시라도 재미 계속 느끼는 거면 그냥 했으면 좋겠어요. 계속. 그러니까 저도 그랬거든요. 이 코딩 이런 거 아직도 잘 못해요. 일본에서 학교 다닐 때 못했어요. 진짜로. 하루에 14시간씩 막 하는데도 안 느는 거예요, 실력이. 근데 왜 그런가 봤더니 너무 하고 싶은 어떤 고지가 있는 거야. 이렇게 이런 표현을 하고 싶어. 이게 있었어요. 그래서 아직도 제 스스로 태도에 대해서 계속 물어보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해야 돼, 해야 돼. 그래서 태도 계속 고치는 거. 그게 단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지금 뭐 젊은 친구가 됐던 우리 현업의 지금 이 세계가 됐던 전 장르나 전 분야가 다 관심 있는 그놈의 AI 세상에서 본인은 그것을 지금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는데 뭘 밀쳐내지 않고 그것을 가지고 본인이 다룰 수 있는 정도의 선에서 본인이 잘 그래도 적극적으로 나는 그거를 이제 활용한다는 거 다루기도 하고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우리 특히나 이제 미디어 아트 관련돼서도 그렇지만
네. 시각 쪽은 아마 이제 AI가 많이 참여를 할 거고, 저도 이제 그런 토크에 이런 데서 나오면 많이 얘기를 하지만, 그 시각이라는 게 거의 나를 이 세상을 감각하는데 거의 80% 이상 차지하는 것 같아요.
얘기하죠.
거의 눈으로만 다 하지 뭐 귀로 정보를 얻거나 이런 경우는 별로 없고, 그래서 시각적인 능력이 엄청나게 뛰어났어요. 인간이 과거에 비해서 시각적 효율성이 엄청나게 뛰어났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근데 그거만큼 정보가 많으니까 AI가 학습할 수 있는 데이터가 훨씬 다른 감각에 비해서 시각이 훨씬 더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들을 학습을 많이 해서 인간이 하는 것 이상으로 할 수 있는 상태의 GPT 같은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 얘기는 결국 뭐냐면 시각적인 것들은 앞으로 얘의 힘을 빌려서 얼마든지 많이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어쨌든 그걸 컨트롤하는 거는 사람이고, 그럼 걔가 디테일하게 그 표현들을 잘하면 그 외의 것들, 스토리를 만들어내거나 그 외의 감각들과 연결하는 방법, 다른 것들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짧은 시간 내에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 시각의 정보들이 너무 그동안 몰려있다고 치면 약간 이제는 좀 미술이라는 게 더 다양하게, 꼭 시각 매체만 미술이 아니라 시각, 청각, 후각 뭐 이런 걸 다 포함한 미술들이 더 다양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래서 AI는 계속 알기는 알아야겠죠. 근데 남들이 막 쓰는 방식으로 다 알아서 막 써야겠다 이 생각보다는 AI의 본질이 뭔지를 좀 그런 거를 파악할 수 있게끔 얘를 바라보고 좀 사용해보고 그런 시간들이 좀 필요하기는 해요. 저도 그 시간을 지금 3년째 갖고 있는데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다음에는 전시하고 있는 그 전시장에 내가 또 가서 관람을 하는 것들을 만약에 이제 촬영이 허용이 된다면 또 작업을 또 직접 소개해 드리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하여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